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아멘, 아멘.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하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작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아멘, 아멘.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신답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사람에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의 시간을 들여 기도하고, 우리의 시간을 들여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통하여 나의 길을 밝히 깨닫고 아는 아마 그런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나를 통하여 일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에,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각자의 마음과 생각으로 이 자리에 모였을지라도 오늘 이 시간만큼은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 집중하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만큼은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실 수 있도록 나의 모습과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모습을 보면 부끄럽고 죄송한 것 투성이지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의 모습을 드리는 아버지여 그 믿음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기회를 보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나님 은혜 받지 않고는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 붙들지 않고는 아버지여 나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나를 위로하시는 그 도움의 손길이 하나님 오늘도 필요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주님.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아멘. 우리 한번 이 시간 좌우 옆 사람들과 인사 한번 나눌까요? 우리 주님 앞에 아낌없이 드립시다. 별로 드리기 싫어하는 분위기, 별로 들어. 여러분들에게 갖고 있는 돈 드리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다시 한번 나의 마음과 나의 시간과 나의 꿇는 무릎과 이런 걸 하나님께 드리자 말이니까 우리 다시 한번 마음 좀 편하게 놓으시고 다시 인사 한번 합시다. 우리 주님께 아낌없이 드립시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제가 또 그렇게 말한 다음에 목소리가 커지니까 진짜 같잖아요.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뛰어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나타났네. 잘못된 것 아니면 즐거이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며 하늘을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 기도 시간에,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 기도 시간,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고 했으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자리에 모인 우리의 심령 안에 성령으로 오늘도 충만케 하시고 우리의 문제가 성령의 은혜로 해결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한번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 시간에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기도 시간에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 기도 시간에 내가 가야 될 길과 나의 가야 될 곳을 보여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부르셨사오니 부르심에 응답하고, 오늘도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부르심에 감사하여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주님 앞에 정결함과 우리 주님 앞에 깨끗함과 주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이 있어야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 아버지 나아가리라 확신합니다. 주여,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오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주의 은혜 앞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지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 가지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때 주여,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변하게 하옵소서. 주여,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드려지게 하옵소서. 우리 예배를 위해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이 시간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리기를 아버지 하나님 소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원하옵고 간절히 기도하오니 아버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주 앞에 드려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드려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아버지 우리를 살리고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아버지 우리의 사업체를 살리고 아버지 내 자신이 주 앞에 살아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배가 살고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 능력의 말씀이 아버지여 준비된 우리 심령 아버지여 밭에 심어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버지 우리 심령 가운데 아버지여 꽃이 맺고 열매가 맺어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